people give some mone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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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Are you sorry? laughs> 이런 곳에 왔는데 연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는 구자라트에서만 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도 연축제를 하네요. 남마스때 이런 축제가 있는지 사실 몰랐거든요. 축제 검색했을 때 그런 게안 나왔는데 인도 전역에서 한다고 합니다. 연축제. 그 사람들이 막 연을 날리는데 그 제가 있었던 아마다바트의 제일 큰가 봐요. 거기 인터내셔널이라고막 한국팀도 옛날에 출전했었던 것 같거든요. 여기는 이제 뭔가 로컬? 아, 근데... 진짜 연안 날린지 엄청 오래됐다고. 자라트를 떠나면서 아연못 날려서 좀 아쉽다 생각했었는데 오늘 연 날릴 수 있게 됐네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래요. 근데 네, 생각보다 상업화가 조금 돼있네요. 사실 이런 걸 기대하고 온건 아니었거든요. 정리가 너무 깔끔하게 돼있어가지고 살짝 아쉽다. 칼을 파네. 이 이런 가게가 꽤 있더라고요. 진짜 칼 아니겠지? 저 총도 있는데 잠시만. 말라마리 위얼간? Real gun? Can I buy? How much? Small one, small one. Okay. No b u l l e t How much b u l l e t Okay. Okay. o k 날 y 로 k a y Okay. o k 서 정리 어떻게 하냐? a 저거는 오늘 비와도 안되겠다 <목소리> 여기가 푸시카르 호수입니다 바라나시랑 뭔가 비슷한데 호수라 그런가? 좀더 멘트가 생각이 안나네요 상당히 홀리하네 좀 정동된 바라나, 바라나시? 생각했던것보다 훨씬 큰데? No, ah, no, nee, nee. I don't have money now. Put in the leg, not for you. This is respect and one No, hand. no donation. Donation. Everybody help donation. Ah, Not, not now. I don't have money now. You give dollar, no problem. I don't have any money. I'm Without money, home. how can you come? Home, my home, in my home. Where do you stay? The Joseph. <laughs> <laughs> that <thing. Badatta>. <laughs> <laughs> 이거 뭐 엄청 크네. 아, 좀 이런 생각 하면 안 되는데, 거의 되게 맛있어 보인다. 엄청 고실 안니죠 닭보다? 아, 원래 닭이 좀더 작지? 제가 엄청 크다. 제가 특히 제가 제일 크네. 제가 또 길다. 저. 이렇게 보시면 늘려져 음, 있는 줄인데 이렇게 줄이 막있어고 엄청 어, 이어만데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오늘은 부시카르 이틀째입니다. 오늘 뭐 딱히 할건 없고 여기 쭉 한번 둘러보려고요. 오늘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생각한 부시카르의 느낌이랑 좀 달랐는데 슥 둘러보고 좀 쉬다가 려고 돈만 많으면 다 사고 싶다. 오직아 네. 네. 오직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엄청 오밀밀이게 뭐가 다 모여있네 머리 머리색인데 어 마사지 마사지 얼마지? 마사지? Yes, my friend, I need massage. massage. Yes, head. How much? 500. Massage y h a n k 어이 봐야 돼 넥사이브 오케이 빨간데요 <laughs> 지금 개비싼데 <laughs> 이거 마사지가 원래 비싼 거긴 한데 그래도 500이면 너무 비싸다 생각보다 너무 상업화돼 있는데? 그 와중에 사원은 되게 예쁘네 그래서 사원이 한번 봐야 되겠다 나마스테 <laughs> 게 외국인은 못 들어간다네요 어허, 어허. 예쁜데 아쉽구만 냉큐봐야오나 음. 왔어요 요 호수가 약간 메인 본체고 호수 주위에는 너무 상업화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호수에도 뭐 기부하라고 너무 사기꾼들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호수만 보는 데인가봐요. 저 인도 여행하면서 시크교 사원을 한두 번인가 세 번밖에 못 봤는데 여기 시크교 사원이래요. 외국인 갈수 있으면 여기나 한번 가봐야겠다. 되밥 먹고 와야지. 촬영이 안 되네. 아하, 촬영이 안 되면 좀 큰데 일단은 가본다. 물어보니까 된다던데 이렇게 다 완벽히 또 가려야 또 예의라고 하기 때문에 가려야 됩니다 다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나쁜 마음 먹으면 안돼밥한끼 하러 왔는데 이거 에휴 무료급식소의 느낌이 나는데, 저분도 현지인이 아니라 외국인 같아요. 왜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와. 일단은 들어와, 안 돼. 아, 키친! No. Also, also inside, also. chapati uh, ah. <laughs> You know, i s i n a c h a p We, we. Sometimes uh, Shram give lot of food. Sometimes uh, outside uh, give uh, vegetables, Sometimes give uh, food. Ah. Where from? South Korea. You, sir? France. France. Ah, that's like my English is very really bad. That is okay. No, no. Me too. In India, 2010, 2009. I don't remember. First, this place first time 2014. That's cool. Making chapati. Chapati. Aha. Uh -huh. uh -huh. नमस्ते

어, 언제 다하는 아직도 아도이 제거가 아니 매일 이렇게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침 점심 저녁. 쉽지 않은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아 맞아, 사우 사오, 사코리아우네 사우코리아. 음. 아, 허리야. 아, 이한 단계가 더 있구나. 아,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따뜻한 거 먹어야지. 아, 다 따뜻하네 음 누가 반죽했는구참맛있 subjected, 음, s 음. u b j 다. 주시, 주 엄, 주주주주주엄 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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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Uh, uh. 투, 투, 투.

After ah, so one done. Ah, three, three times. Eh? One, two, three. Because okay. the cow eat. Uh -huh. This cow, this people. Ah. People, this no good. Uh -huh. Get cow. Ah. Like. people, not tabong animal. Ah, yes. bon people. <laughs> <laughs> okay. Oh, All right. 농 농성 농. 채 오케이. 이거 손을 되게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세번 자르거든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인데 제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자르면은 요거는 이제 소를 주고, 요건 이제 사람을 주는 겁니다. 에릭, you don't have dinner? no, n 아이 오케이. 주무시러 가셨네. 아 내일 일곱, 내일 여섯 시. 6시? 내일 여섯 시라고 하는데 아못올거 같은데. 노력은 해보는 걸로 일단은. 단으니까어야 음. 마지레토리토리라리 토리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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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가리아 아, 토리토리토아토토레 토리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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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리 토리토리. 토리토리. 리토리 김정우야 김정 네리 김정 네리노리코리아 김정 리너비토리토리토 공 o m 스 u n i s t No. Communist? No. Communist? No. No. No problem. Communist. o n o n o n o n o 3시쯤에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7시 반, 8시 가까이 되니까 이거 어떻게 맨날 하시지? 근데 그에릭 아저씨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돈이 많으신 건가? 근데 돈이 많다고 해도 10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인도에 또60 90일 밖에 못 있잖아요, 한 번에. 네팔을 또 갔다 와야 되는데, 네팔에서 또 농장에서 일하신다고 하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결국, 6시 4 0분에 일어났습니다. 6시 40분부터 시작이었는데, 6시 4 0분에 일어나가지고, 7시까지 그냥 앉아있다가, 이제 나, 아차가! 아침에 음식 만드는 거, 그거 보고 싶어가지고, 여행 와서 이렇게 빨리 일어난 적은 처음인데, 잠시만요, 그거. 왜 물이 많냐, 이렇게? 그거 비, 비가 온것같지 않은데. 아, 어, 참. 흰색인데 다 젖었다. 아, 너무 추워가지고. 너무 힘들어. 살이 낀거 봐. 아, 아 벌써 노래하시네. 일단은 안에 들어가라, 고하시네요일단하 나는 할게 안에 것 같아요 아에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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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थोड़ा मूंग में अच्छा है चाय अच्छा है बहुत बढ़िया <laughs> चेस हम्म <laughs> अभी डाला स्टोरी अच्छा चाय इंस्टाग्राम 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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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ओके ओके गुड 토마 토가 상태가 되게 좋네. 작은 거. 두개 먹어야지. 아, 새거또 왔네. 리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땀마월이. 아, 이거 딱 바이브가 이거. 담배만 하고 계시면은 완전. 그 <laughs> 아니다. 나... <laughs> 우리 분들은 뭐, 술도 안 하시고 담배도 거의 안 하신대요. 아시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서 특히 수술 같은 경우, 술이나 뭐, 약간 안 좋은 거, 그런 거안한네요 할아버지가 계속 뭐 시켜요. 또 없이 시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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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여기서 이걸 옮기는데 이게 왜이왜 이게, 왜, 이게, 왜 이게 저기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저씨가 옮기래요. 보스 아저씨. 그러니까 보스라니까 자기 보스 아니고 자기는 이제 머리 쓰는 머리 쓰는 파트를 담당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여기 보스 휴고 보스 저기 맨투맨 입으셔가지고 보스라고 하는데 눈에 띄면 겁나 시킵니다. 약간 행복한 느낌. 난가에서키워 튀어야지 알고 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웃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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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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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너가 아있네녹가다아있어 오늘, 있네, 아, 오늘 뭐 아무것도 안 만드나 봐요. 오늘 주말이라 그런가? 주말에도 쉬... 주말에도 약간... 그 주말에는 쉬어야지. 쉬는 게, 아니, 쉬는 게 아니잖아, 근데?

있요 뭐야? 자파티? 아, 아침 잡팀. 잡채밥. 어, 유 암로 잇? 아 네? Okay. 아침 드셨어요? 아침 아스타 카야. 아 प न े न ा아् त 네. 아, 네, 네, 네. 아침도 안 드시고. 점심? So they... दस ग्यारह हाँ कोई टाइम नहीं कब ग्यारह कभी बारह चढ़ा भोजन गाड़ी के साथ प्रसाद हाँ हाँ 好，好，好，好，好，好，没事，好，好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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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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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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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세팅, 하아팅 아하. 팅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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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Sub 6 Sub 7 6? 76? 음, 아하. 큰일 났다. 6시까지 자신이 없는데? Thank you. Thank you. <laughs> what? What? <웃음> what what? Thank <laughs> you? Yeah. you. You, you. Both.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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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마스테 보스 아좀 가라요? क ्일또 올게요. g 사람들한테 그냥 나눠 준대요로 돈하 나도 없는이돈안 내도 돼요. 이 형님. 오오오오오오오오오 t 오오오